네, 오늘은 스토킹 범죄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스토킹 사건이 어떤 경우에는 유죄가 나오고 어떤 경우에는 무죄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떤 지점에서 그렇게 유무죄가 갈리는지 여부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스토킹 범죄는 어떤 경우에 성립하나요?
스토킹 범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스토킹 처벌법에 규정되어 있는 구성 요건을 충족해야 성립을 하는 거고요. 그거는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속성이 있어야 되고 반복성이 있어야 되고 상대방에게 공포심을 유발할 만한 어떤 행위가 있었어야 됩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서 이런 행위들이 이루어졌어야 돼요.
그러면 지속성, 반복성이 있어야 되고 상대방 의사에 반해야 되고 그리고 객관적인 어떤 공포심을 유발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이 세 가지 요건이 다 맞춰져야 스토킹 범죄가 성립이 되는데 어떤 경우에 반복성이 인정이 되나요?
그러니까 이 유죄, 무죄, 기소, 불기소가 어떤 포인트에서 판단이 돼서 갈라지는지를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반복성이 언제 인정되는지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반복성이라는 거는 단순히 연락을 많이 한다고 해서 반복성이 인정되는 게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하루에 어떤 사람이랑 특정한 사유로 연락을 많이 할 수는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어떤 특정한 이유가 없이 며칠에 걸쳐서 혹은 몇 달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면 이 반복성이 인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반복성이라는 거는 어떤 객관적이고 뚜렷한 기준이 설정이 돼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정당한 사유 없이 지속적으로 하루에도 여러 번 혹은 며칠에 한 번씩 계속 계속 연락을 한다면 이거는 반복성으로 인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의사에 반했는지 이 여부가 스토킹 범죄에서 유죄, 무죄를 가르짓는 핵심 포인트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인데요. 방금 말씀드렸던 반복성이 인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 피해자, 그러니까 행위를 당하는 상대방의 거절 행위가 있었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보통 스토킹 범죄는 지인이나 아니면 가까운 사이, 연인 사이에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럼 원래도 연락을 많이 하는 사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헤어졌을 때 이걸 붙잡기 위해서 연락을 많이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사정이 있을 수 있는데, 단순히 지속성 반복성에서 갈리는 게 아니고 상대방이 언젠가 한번 거절의 의사를 표시를 했는지, 나는 당신의 연락이 불편하다, 더 이상 나한테 연락하지 말아라 라는 표현을 했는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표현을 하고 나서도 이 행위자가 다시 또 연락을 시도하고 접촉을 시도했다면 이거는 스토킹 범죄로 해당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그런 행위를 하지 않았는지 여부를 찾아보고 판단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 스토킹 범죄의 피의자로 놓인 상태라면 이 피해자 상대방이 나한테 거절의 의사표시를 했는지 혹은 했다면 언제 했는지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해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거절의 의사표시를 하기 이전의 행위들은 스토킹이 되지 않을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사실 피해자 입장에서라면 자기의 의사에 반하는 말을 했다는 거를 구체적으로 좀 입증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피해자 입장에서 반대로 또 보자면 직접적으로 내가 카카오톡, 문자 혹은 전화로 더 이상 연락하지 말아라 라는 거를 했고 그 증거가 남아있다면 가장 명확하고요. 하지만 꼭 직접적으로 그렇지 않더라도 간접적으로 뭔가 무섭다, 두렵다, 이런 간접적인 표현들로도 이 거절 의사라는 건 추정이 될 수 있습니다.
유무죄를 가로짓는 세 번째 지점은 공포심의 객관적 판단, 이 요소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어떻게 판단받아야 될까요?
아까 말씀드린 구성 요건 중에 하나는 결과적으로 이 행위의 상대방이 이것 때문에 공포심과 불안감을 느껴야 이게 스토킹 범죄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공포심, 불안감이라는 것은 사실은 객관적으로 입증될 수는 없는 부분이잖아요. 감정이니까. 그래서 보통은 이것 때문에 정신과 진단을 받거나 치료를 받았다거나 그런 것들이 있으면 굉장히 좋은 객관적 자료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든 사건에서 이게 정신과에 내가 진단을 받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공포심이나 이런 것들은 꼭 이런 객관적 자료로만 증빙이 되는 게 아니고 정황 사정들로도 충분히 증빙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법원이 판단을 할 때는 이 사람의 행위, 가해자의 행위를 객관적으로 제3자 입장에서 바라봅니다. 제3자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이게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러한 상황과 이러한 관계성과 이러한 정도의 행위였으면 충분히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느낄만 했다라고 판단이 되면 이 요건은 충족이 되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이 사람과 헤어졌어요. 근데 이 사람이 헤어지고 내 직장에 찾아왔어요. 한 2번에서 3번 정도 찾아왔어요. 이 경우 공포심을 유발하는 행위인가요?
이거는 구체적 사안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단순히 헤어진 연인 사이에서 직장에 이 사람한테 용서를 구하거나 다시 만나자는 뭔가 애원을 하기 위해서 두세 번 정도 찾아가는 걸로는 기본적으로는 스토킹 범죄까지는 해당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헤어지기 이전에 그 둘의 관계가 예를 들어서 계속 헤어짐을 시도를 했는데 예를 들어 남자친구가 그거를 계속 거절을 하면서 많이 붙잡았고 그 과정에서도 좀 여자친구가 힘듦을 많이 표시하는 정황이 있었고 헤어지고 나서 나한테 다시는 연락하지 말아라. 너가 지금까지 이렇게 나한테 힘들게 했고 애원을 했지만 나는 정말 이제 마음을 굳게 먹고 헤어졌으니 더 이상 연락하지 마라. 연락하면 나는 너무 무서울 것 같고 신고를 할 수도 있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근데 또 두 번, 세 번 찾아갔어요. 그러면 그때는 스토킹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인스타 DM을 차단당했어요.
그런데 다른 아이디를 만들어서 인스타 DM을 보냈어요. 그러면 이건 스토킹 행위에 해당할까요?
방금 같은 전제 상황에서 이제 두 번 찾아갔는데도 거절을 당했을 때 다른 아이디로 차단이 당했는데 이거는 스토킹에 해당될 수가 있죠.
네.
왜냐하면 거절 의사를 표시를 했잖아요. 두세 번 찾아갔을 때 거절 의사를 표시를 했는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또 심지어 인스타 차단을 당한 상태에서 다른 사람의 아이디를 이용하거나 어떤 다른 계정을 이용해서 접근을 하는 것은 일단 그 접근 방식 자체가 비정상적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도 행위자도 이 상대방이 나의 접근, 연락을 굉장히 꺼려 한다는 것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다는 그 자체로 증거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다른 아이디로 접근을 시도한 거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스토킹에 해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 가지 더 하고 싶어요. 연락처를 다 차단 당한 상태예요.
네.
당한 상태인데 토스로 1원씩 보내요. 1원씩 보내면서 말을 한마디씩 담아요. 누구야? 연락 좀 받아줘. 연락 안 받, 연락 이것만 보면 연락 줘. 그럼 연락 안 할게. 이런 식으로 수회에 걸쳐서 보내요. 이건 스토킹 행위일까요?
네, 앞에 것들이 전제됐는데 토스행위까지 했다. 토스로 보내면서 송금자 명의 내용을 썼다는 말씀하시는 거죠.
네, 전제되지 않은 상태에서요. 그러니까 헤어진 연인인데 차단 당했고 차단 당한 상태에서 그런 식으로 계속 돈을 보내면서 연락을 시도하는 방법이요.
네. 네. 이거는 조금 논란의 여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스토킹 범죄라는 게 보통 지인 간, 연인 간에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되게 감정이 서로 간에 있던 감정이 많이 얽혀 있는 사건이거든요. 범죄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과연 객관적으로 범죄까지 해당되느냐를 판단할 때에는 정말 여러 가지 사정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봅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 됩니다, 안 됩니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기준들을 바탕으로 최대한 판단을 해보고 내가 주장할 수 있는 부분은 주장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해주신 토스로 이런 식 보내는 경우도 차단을 이미 당한 상태면 연락을 하지 말라는 강력한 의사 표시거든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연락할 방법이 없으니 토스로 보내면서 <laughs> 1원씩 보내면서 메시지를 전송하는 비정상적인 행위거든요. 그래서 해당할 여지가 있어요. 근데 그 내용이 만약에 좀 이 사람한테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유발할 만한 내용이 만약에 들어가 있다 하면 이거는 해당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거죠.
그럼 내가 이제 만약에 스토킹 혐의로 조사를 받게 될 예정이거나 재판을 받게 될 상황이 놓였어요. 그럼 여기서 나는 정말 억울하고 무죄를 이끌어 나가고 싶은 상황인데 그러려면은 어떻게 방향을 끌고 나가야 되나요?
우선은 본인이 한 행위를 객관적으로 쫙 뽑아보세요. 내가 언제부터 이 사람한테 연락을 했고 찾아갔고 혹은 그게 몇 월 며칠 몇 시였고를 쭉 이제 시간 순으로 나열을 해보시고 상대방의 반응도 시간 순으로 나열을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어떤 행위를 했고 상대방이 어떤 거절의 의사표시를 했는지가 전체적으로 들어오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기준을 바탕으로 판단을 해봐야 됩니다. 이거 구체적 사안마다 다르겠지만 일단 가장 첫 번째로 먼저 해보셔야 되는 거는 상대방의 거절 의사표시가 과연 언제 있었는지를 일단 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런 거절의 의사표시가 있었는지도 봐야 되고요. 왜냐하면 헤어진 연인 간에 보통은 일방이 헤어지고 나서 이걸 매달리거나 하는 경우는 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했다고 해서 바로 범죄로 보진 않아요. 근데 내가 한 행위에 비정상적으로 너무 집착성 연락을 너무 많이 보냈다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되게 적극적으로 거절의 의사를 표시를 했다면 이거는 해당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뽑아보시고 객관적으로 그 다음에 행위 스펙트럼 안에서 내 행위와 상대방 행위를 딱 객관적으로 놓고 보신 다음에 내가 과연 얼마나 반복적으로 보냈는지, 내가 보낸 내용의 그 특성이 상대방의 공포심이나 이런 것도 유발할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을 보냈는지, 가장 중요한 거 상대방이 얼마나 어떻게 명확하게 거절의 의사표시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객관적인 시선에서 바라보실 수 있어야 돼요.
네, 맞습니다. 그 스토킹 범죄에서 만약 내가 정말 억울해서 이걸 벗어나려면 말씀 주신 대로 어떤 사건의 어떤 일대기들을 다 뽑아보고 그 중간중간마다 그걸 확인해보고 실제로 이러한 행위들이 의사에 반했는지 아니면 반복적이었는지 아니면 객관적으로 어떤 공포심을 유발했는지 여부를 판단을 해본 후에 그 무죄로 주장을 해볼지 여부를 결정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스토킹 범죄는 요즘 예전에 비해서 되게 광범위하게 인정이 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 스토킹의 가해자로 놓이신 분들이 약간의 스토킹 성향이 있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지만 좀 그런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거를 본인이 객관적으로 판단을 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가 그 당사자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스토킹 행위를 하는 사람들은 다 본인의 입장이 있거든요. 항상. 내가 이런 행위를 할 만해서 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이런 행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주변 사람한테 객관적으로 좀 도움을 구하든, 그게 아니면 가장 좋은 건 변호사 사무실에 찾아가셔서 행위를 말씀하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 오늘 스토킹 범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